비염에 대해 몰랐던 신기한 5가지 사실들. 1. 비염은 감기와 다르지만 증상이 비슷하다. 비염은 감기와 달리 바이러스가 아닌 알레르기나 환경 요인으로 발생합니다. 지속적으로 콧물과 재채기를 유발하지만 열은 동반되지 않습니다. 2. 비염 환자의 후각은 일시적으로 둔해진다. 비염으로 코 안의 점막이 부어오르면 냄새를 맡는 후각신경이 차단됩니다. 이는 맛을 느끼는 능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3. 알레르기성 비염은 유전적 영향을 받는다. 부모 중 한 명이 알레르기성 비염을 앓으면 자녀의 발병 확률이 약 30%, 양쪽 부모 모두일 경우 약 60%까지 높아집니다. 4. 비염은 계절과 환경에 따라 심해진다. 미세먼지, 꽃가루, 건조한 공기 등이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봄철 꽃가루와 겨울철 난방으로 인한 건조함은 비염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5. 비염을 방치하면 만성 부비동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 비염을 장기간 치료하지 않으면 코 속의 염증이 지속되어 부비동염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두통과 농성 콧물이 주요 증상입니다. 비염은 단순한 증상이 아닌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올바른 생활 습관과 적절한 치료가 중요합니다.